어제는 참 기가 막힌 일이 있었어요. 제가 평생 택시를 몰았거든요. 아침마다 시동 켜고 손님 태우고 하루 종일 시내를 누비던 게 제 일상이었죠. 그렇게 40년을 택시 몰며 살았습니다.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손님이 잡히든 안 잡히든 그냥 버텼어요. 가족 먹여 살린다는 생각 하나로요. 저는 사실 꿈도 없고 취미도 없었어요. 오직 가족, 아내랑 아들이 제 전부였습니다. 아들 녀석 대학까지 보내고 나니 그제야 제 숨이 턱 막히더군요. 아, 이제 나도 좀 쉬어야지. 이제는 내 삶 좀 살아야지. 그렇게 은퇴를 했습니다. 근데 은퇴라는 게 참 이상합니다. 하루 이틀은 좋았어요. 아침에 늦잠도 자고 그동안 못 보던 드라마도 보고. 근데 3일, 나흘 지나니까 허무해요. 내가 세상에 쓸모없는 존재가 된 것 같더라고요. 지갑에 돈은 점점 비고 몸은 여기저기 아프고 특히 허리. 택시 운전하면서 혹사당한 허리가 은퇴하자마자 딱 버티질 못하더라고요. 아내는요, 늘 잔소리합니다. 여보, 이제 당신이 벌어오던 돈 없으니 아들한테 기대야지. 처음엔 그냥 흘려들었어요. 아들이 열심히 일하니까 그래도 든든하다고 생각했죠. 근데 시간이 갈수록 아내 말이 칼처럼 꽂히더군요. 나도 모르게 아들에게 손 벌리게 되고 생활비 좀 보태달라, 카드값 좀 막아달라. 아들도 처음엔 아무 말 없이 도와줬습니다. 근데 눈빛이 점점 변하더군요. 마치 언제까지 내가 떠받쳐야 하나 하는 표정. 저도 압니다. 애 키우는 게 부모의 책임이지 대가를 바라면 안 되는 거. 근데 솔직히 말해서 억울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내가 평생을 운전대 잡고 욕먹고 허리 망가지면서 번 돈으로 아들 키워놨는데 이제 내 노후 좀 챙겨달라는 게 잘못인가? 그런 마음이 쌓이고 쌓이다 보니 결국 제가 그 짓을 하고 말았습니다. 양육비 반환 계약서. 네. 종이에다가 20년 동안 매달 200만 원을 부모에게 지급한다. 그렇게 써서 아들한테 내밀었습니다. 아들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군요. 아버지, 이게 뭐예요? 너 키우느라 내가 허리 휘었다. 내가 좀 도와야지. 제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아내는 옆에서 거들었죠. 그래, 내가 부모 은혜를 몰라서야 되겠니? 우리한테 효도 좀 해라. 아들은 말이 없었습니다. 계약서를 한참 들여다보더니 탁 테이블 위에 내려놓고 방으로 들어가더군요. 그날 밤 제 방문이 쾅 닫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들이 짐 싸는 소리였어요. 다음 날 아침, 아들은 말없이 회사 사원임대 아파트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독립하겠습니다. 차갑게 딱 한마디 남기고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내가 선을 넘었구나. 그런데 이상하게도 마음 한구석에선 억울함이 여전히 꿈틀대더군요. 왜냐고요? 아들 대학 보낼 때 등록금이 모자라서 대출까지 했거든요. 제가 택시 몰면서 갚은 게 아니라 아직도 집에 빚으로 남아있거든요. 그걸 생각하면 아들이 조금이라도 갚아줘야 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질 않았습니다. 며칠 후 일이 터졌습니다. 아들이 회사에서 야근하고 늦게 들어온 날이었어요. 양육비 입금 날짜가 하루 늦었거든요. 그날 저는 아내 손에 계약서를 들려보내 아들 회사 앞에 찾아가게 했습니다. 아들 동료들이 다 지켜보는 앞에서요. 아내가 계약서를 흔들며 소리쳤답니다. 우리 아들 부모 빚 갚아야 한다. 왜 하루 늦게 보내? 아들의 얼굴이 그렇게까지 무너진 건 처음 봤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있지 않았지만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제 심장이 쿵 내려앉더군요. 그날 밤 아들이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진짜 이게 부모가 할 짓입니까? 그 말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근데요, 제 입에서는 또다시 엉뚱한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누가 널 낳아달라 했냐? 부모가 자식 낳았으면 키우는 게 당연하지 않냐? 그럼 자식은 부모가 늙어서 쓰러지면 모른 척해도 된단 말이냐? 아들의 눈빛은 싸늘했습니다. 아버지, 저도 효도하고 싶습니다. 근데 효도는 강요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날 이후로 아들은 집에 발길을 끊었습니다. 전화도 받지 않았습니다. 남이 된 것 같았습니다. 저는요, 방 안에 혼자 앉아 있으면 귀가 먹먹합니다. 내가 잘못한 걸까? 아니면 아들이 너무한 걸까? 끝없는 질문이 저를 괴롭힙니다. 술잔을 기울이다 보면 가끔은 이렇게까지 된 게 내 운명인 것 같기도 하고, 가끔은 아들에게 미안하기도 하고, 가끔은 아들에게 원망도 솟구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너무 심한 겁니까? 아니면 자식이라면 이 정도는 해줘야 하는 겁니까? 이 이야기는 실화가 아닌 창작된 드라마 시나리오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누군가의 현실이기도 할 겁니다. 저는 지금 은퇴 후의 노후가 이렇게 무서울 줄 몰랐습니다. 가장으로서, 아버지로서 자존심 다 내려놓고 이렇게 돈 때문에 아들과 싸울 줄은요. 이제 저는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까요? 아들이 떠나고 난 뒤 집안이 텅 빈 것 같았습니다. 아내와 저 둘이서 밥상 앞에 앉아도 말이 없었어요. 숟가락 부딪히는 소리만 울리더군요. 당신이 괜히 계약서니 뭐니 해서 일을 키웠어. 아내가 제게 화를 냈습니다. 그게 우리 노후를 지켜줄 방법이잖아. 저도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 순간 아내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더군요. 나도 아들한테 구걸하고 싶진 않아. 근데 당신 허리는 망가지고 나도 병원 다니는데 우리가 뭘로 살아? 그 말에 아무 대답도 못했습니다. 밤마다 잠이 안 옵니다. 아들이 없으니 집이 허전하고 지갑엔 돈이 없으니 불안하고 몸은 아프니 더 서럽습니다. 하루는 집 근처 복지관에 갔습니다. 무료 급식이라는 안내문이 눈에 띄더군요. 그렇게 들어가 보니 저 같은 노인네들이 줄 서서 밥을 타가고 있었습니다. 밥 한 숟갈 먹는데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됐구나. 평생 운전대 잡고 가족 지켜왔는데 결국 노후엔 복지관에서 공짜밥 먹고 있구나. 그때 옆자리에 앉은 노인이 말을 걸더군요. 처음 오셨죠? 예. 다 그래요. 다들 자식이 챙겨줄 줄 알았는데 결국 혼자 온 거예요. 그 말이 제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우리 아들도 나 몰라라 하고 떠났습니다. 제가 털어놓으니 그 노인은 씁쓸하게 웃더군요. 아이고 형님. 그거 당연한 겁니다. 요즘 세상에 자식이 부모 챙긴다는 게 더 이상한 거죠. 저는 그 말을 듣고도 쉽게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잘못한 걸까? 아니면 세상이 변한 걸까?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며칠 뒤 복지관에서 탁구 동호회 권유를 받았습니다. 운동이나 하면서 외로움 달래보라더군요. 마지못해 따라갔는데 의외로 사람들과 금방 친해졌습니다. 거기서 만난 친구 중 하나, 김노인이라 불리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저보다 5살 위였는데 자식이 외국으로 나가서 연락도 없다더군요. 나 혼자 산다면서 껄껄 웃었습니다.
형님, 자식한테 기대지 마요. 괜히 상처만 받아. 김노인이 술자리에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근데 기대를 안 하면 노후는 어떻게 삽니까? 제가 물었습니다. 그냥 우리끼리 버티는 거지. 복지관 오고 동호회 다니고 형님 같은 친구 사귀고 그게 다예요. 그 말을 듣는데 마음이 조금은 편해지더군요. 아, 자식 말고도 기댈 곳이 있구나. 나 같은 사람 생각보다 많구나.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아들에게 너무 많은 걸 강요했구나. 그런데 동시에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근데 내가 평생 해준 게 있는데 그걸 다 잊고 떠난 게 맞는 걸까? 갈등은 여전했습니다. 미안함과 억울함이 뒤섞여 밤마다 술을 찾았습니다. 어느 날은 김노인과 술잔을 기울이다가 제 속 얘기를 다 꺼냈습니다. 내가 아들 대학 보낼 때 빚을 졌어요. 택시 몰면서 다 갚은 줄 알았는데 아직도 원금이 남아있어요. 그 생각만 하면 미치겠습니다. 김노인은 잠시 제 얼굴을 바라보더니 말하더군요. 형님, 그 얘기 아들한테 했어요? 아니요. 그럼 애는 모를 거 아닙니까? 그걸 모르면 당연히 왜 돈 내라 하냐고 반발하지. 그 말이 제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맞습니다. 아들은 모릅니다. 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빚더미에 눌려 살았는지, 그걸 한 번도 제대로 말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나는 아들한테 은혜를 갚으라 한 게 아니라 내 억울한 마음을 이해해달라고, 인정해달라고 한 거였구나. 하지만 그걸 말 대신 계약서로 내밀어버린 거죠. 그게 우리 부자의 관계를 송두리째 무너뜨렸습니다. 며칠 후 회사 동료를 통해 들었습니다. 아들이 회사에서 사람들 앞에서 창피를 당한 뒤 며칠을 혼자 방 안에 틀어박혀 있었다는 소식. 저는 그제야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내가 뭘 한 거지? 내 아들을 사람들 앞에서 망신 주고 자존심을 짓밟은 게 아버지로서 할 짓인가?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천장만 바라보다가 결국 새벽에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신호음만 가득 울렸습니다. 끝내 받지 않았습니다. 휴대폰을 내려놓으니 손이 떨리더군요. 내가 이렇게까지 아들에게 미움받을 아버지였나? 내가 뭘 잘못한 걸까? 그때 문득 김노인 말이 떠올랐습니다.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몰라요. 형님 속에만 담아두면 자식도 모릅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아들에게 모든 걸 털어놓기로. 내가 왜 그렇게 했는지, 왜 계약서까지 내밀었는지, 돈 때문이 아니라 내 마음 때문이었다는 걸. 근데 문제는 아들이 저를 만나주지 않는다는 거였습니다. 집에도 오지 않고 전화를 해도 안 받고, 이제는 회사 앞에도 나가기가 겁났습니다. 다시 상처 줄까봐. 그렇게 며칠이 더 흘렀습니다. 저는 매일 복지관에 나가 밥을 먹고 탁구를 치고 친구들과 얘기를 나누며 하루하루 버텼습니다. 그 사이 마음이 조금 단단해졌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아들을 직접 찾아갈 용기를 냈습니다. 아들을 만나러 가는 길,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전화를 수십 번 해도 받지 않았으니 이제는 그냥 직접 찾아가야겠다 싶었습니다. 회사 앞에 서니 발걸음이 떨어지질 않더군요. 며칠 전 아내가 거기서 난리를 친 게 생각나서 사람들이 저 집 또 저러네 할까봐 부끄럽기도 했습니다. 한참을 서성이다가 결국 용기 내서 경비실에 아들 이름을 말했습니다. 여기 사원 아파트에 우리 아들이 살고 있습니다. 잠깐만 좀 불러주실 수 있습니까? 잠시 후 현관문이 열리며 아들이 나왔습니다. 얼굴은 야위고 눈빛은 차갑더군요. 아버지, 또 왜 오셨어요? 저는 그 앞에서 아무 말도 못하다가 갑자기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아들아, 나 얘기 좀 하자. 아들은 한숨을 쉬더니 딱 10분만요. 그 이상은 못 듣습니다. 차갑게 말하고는 저를 근처 벤치로 데려갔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꺼냈습니다. 아들아, 내가 어릴 때 기억하니? 내가 고등학교 졸업할 무렵 등록금이 모자라서. 아들은 제 눈을 바라봤습니다. 그때 내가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다. 택시 몰면서 갚으려고 했는데 이자만 내고 아직도 원금이 남아있다. 아들의 눈이 커졌습니다. 처음 듣는 얘긴데요. 그래. 내가 그걸 말 안 했어. 자식한테 짐 지우고 싶지 않았거든. 근데 은퇴하니까 더 이상 갚을 힘이 없어졌다. 그래서 내가 그 어리석은 계약서 같은 걸 내민 거다. 아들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아버지, 왜 이제 와서 말씀하세요? 전 지금껏 아버지가 다 해결한 줄 알았는데. 내가 편히 공부하라고 일부러 말 안 한 거야. 근데 이제 와서 보니 내가 그걸 감당할 수가 없더라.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제 목소리는 떨렸고 손은 무릎 위에서 주먹을 꽉 쥐고 있었습니다.
아들은 한참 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저 먼 곳만 바라보더군요. 잠시 후 아들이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저는요, 아버지가 평생 고생하신 건 압니다. 새벽마다 나가서 택시 몰고 몸 망가져서 돌아오시는 거 다 봤어요. 근데 그 고생을 왜 계약서로 저한테 던지셨습니까? 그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맞다. 그게 잘못이었다, 난. 내가 내 사정을 이해해 주길 바랐는데 말 대신 종이를 내민 거지. 바보 같은 짓이었어. 제 눈물이 또 흘렀습니다. 아들은 한숨을 길게 내쉬더군요. 아버지, 전 아버지를 미워한 게 아닙니다. 단지 제가 감당할 수 없는 짐을 갑자기 떠안으라고 하시니까 숨이 막혔던 겁니다. 그 순간 마음속에서 뭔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 아들도 힘들었구나. 나는 나만 억울하다고 생각했는데 아들도 버거웠던 거구나. 그때 아들이 말했습니다. 아버지, 빚이 남아있다면 저도 같이 갚겠습니다. 대신 제 방식대로 하게 해주세요. 계약서 같은 걸로 묶지 말고요. 그 말에 제 눈물이 터져버렸습니다. 그래, 그래. 내 방식대로 해라. 아버지가 잘못했다. 정말 잘못했다. 벤치 위에서 둘이 그렇게 한참을 울었습니다. 사람들이 오가며 이상하게 쳐다봤지만 신경 쓰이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아들과 다시 이어진 느낌이었으니까요. 며칠 후 아들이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아내는 깜짝 놀라 부엌에서 손을 덜덜 떨더군요. 어머, 내가 웬일이니? 아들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이제 자주 올 겁니다. 다만 조건이 있어요. 아내와 제가 동시에 고개를 들었습니다. 앞으로 생활비 문제는 계약서로 해결하지 말고 그냥 솔직히 얘기하세요. 제가 도울 수 있는 만큼 돕겠습니다. 대신 제가 힘들 때는 이해해 주셔야 합니다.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내는 눈물을 훔치며 말했습니다. 그래, 내 말이 옳다. 엄마가 잘못했다. 그날 저녁 오랜만에 셋이서 밥을 먹었습니다. 밥상 위에는 특별한 반찬도 없었지만 마음만은 풍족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제는 아들에게 짐 지우지 말자. 대신 내 삶을 다시 세워보자. 늙었다고 해서 인생이 끝난 게 아니잖아. 그날 밤 아들에게 처음으로 진심을 말했습니다.
아들아, 내 덕분에 내가 살았다. 이제 아버지도 조금씩 변해볼게. 늙었다고 세상 끝난 거 아니더라. 나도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다시 살아볼란다. 아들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게 제가 듣고 싶던 말입니다, 아버지. 아들과 다시 밥상을 마주한 그날 이후 제 삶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매일 술로 밤을 채우고 아들에게 원망을 쏟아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술잔 대신 책을 펼치고 동네 복지관에서 친구들과 운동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아들도 가끔 집에 들릅니다. 주말이면 같이 탁구도 치고 아내랑 장도 봐오더군요. 집안의 웃음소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걸. 돈 때문에 원망하다 보니 가족이 다 무너져 버렸고 이제야 겨우 다시 붙잡은 겁니다. 아들은 말합니다. 아버지, 전 돈보다 아버지가 건강하게 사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저도 부담은 있지만 그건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만 할게요. 대신 아버지도 스스로를 챙기셔야 합니다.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내 말이 맞다. 나도 이제는 내 어깨에만 기대지 않고 내 두 발로 서볼란다. 저는 여전히 허리가 아픕니다. 병원도 다니고 약도 먹어야 합니다. 하지만 마음은 한결 가볍습니다. 왜냐면 이제는 아들과의 관계가 예전처럼 날카롭지 않으니까요. 아내도 달라졌습니다. 처음엔 아들에게 생활비를 집요하게 요구하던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밥을 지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우리 아들이 옆에 있으니 든든하다. 이제 욕심 부리지 말자. 그 말을 들으며 속으로 웃었습니다. 이제야 우리가 제대로 가족이 되는구나. 사람은 늙어가면서 참 많은 걸 잃습니다. 건강도 잃고 돈도 잃고 친구도 떠납니다. 하지만 제일 무서운 건 자식과의 마음을 잃는 거더군요. 저는 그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돈 몇 푼에 아들과 등을 돌린 지난 몇 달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그 고통이 저를 거의 무너뜨릴 뻔했지만 동시에 깨닫게도 했습니다. 효도는 강요하는 게 아니라는 걸. 부모의 존엄은 돈으로 세워지는 게 아니라는 걸. 나이 들어도 내 인생은 여전히 나의 몫이라는 걸. 이제 저는 아침마다 거울을 보며 다짐합니다. 그래, 나는 아직 살아있다. 나도 내 인생의 주인공이다. 여러분, 혹시 지금 저처럼 자식과의 관계 때문에 괴로우신 분 계십니까?
혹시 돈 때문에, 생활비 때문에 자식에게 원망 섞인 말하신 적 있습니까? 그 마음 저도 압니다. 하지만 한 가지 꼭 기억하십시오. 돈은 언젠가 사라지지만 가족의 마음은 한 번 잃으면 다시 붙잡기 어렵습니다. 저는 겨우 붙잡았습니다. 아들의 눈물을 보고 제 눈물도 쏟아내고 서로의 속마음을 꺼냈기에 겨우 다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부디 저 같은 어리석은 선택은 하지 마십시오. 계약서가 아니라 대화로 풀어가십시오. 억울함을 억지로 내밀지 말고 진심을 솔직하게 털어놓으십시오. 그게 부모로서 자식으로서 서로의 마음을 지키는 길입니다. 이제 저는 말합니다. 나이 들어도 인생의 주인공은 나 자신이다. 남이 대신 살아주는 게 아니니까요. 그리고 아들 역시 자기 인생의 주인공입니다. 제가 할 일은 그저 옆에서 지켜봐주고 필요할 때 손 잡아주는 것뿐이겠지요. 여러분, 긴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이 사연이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그리고 나도 한번 내 인생을 다시 주인공으로 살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나이 들어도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